잠깐만요. 여기. 그래서 끝까지 갈 수 있는 곳이 어딘지 확인 좀 해볼게요. 끝까지. 네. 마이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크 잘 들어가죠? 네. 네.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할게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 혼자만 등급업 정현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너 혼자만 등급업 수학 원에 이제 한바닥 개념 시간이죠. 바로 삼각함수의 그래프에 관련된 얘기인데 사실 두 가지만 잘 기억하면 돼요. 주기성과 대칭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모든 문제가 그 주기성과 대칭성을 기반으로 해서 질문할 것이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오늘 삼각함수의 그래프 처음에 시작은 이렇습니다. 일 번 이렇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기본 함수죠. 기본 함수. 그래서 y는 당연히 sin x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자. 자, 이게 함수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럼 당연히 뭐가 필요해? 정의역이 필요한 거죠. 정의역. x의 범위. 그러니까 너는 정의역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대는 정의역이 자, 모든 실수다. 뭐 x 자체가 모든 실수를 대상으로 해. 아, 그렇죠. 왜? 라디안 값으로 얘를 가져온 이유죠. 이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 녀석의 치역 이렇게 필요한데 이제 결과론적 얘기를 해보자. 자, y의 범위예요. 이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반지름이 무엇이 됐던지 간에 우리 사인이라는 것은 뭐예요? 반지름분의 무슨 좌표, y좌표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이것이 반지름이 무엇이든지 간에 비율로 결정되다 보니까 결국엔 단위원상에서의 동점 자체에 대한 것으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기로 결정을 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게 치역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로 결정이 될 것이다. 자, 그렇다면 이제 결과론적 얘기라고 그랬어요. 자, 유도 과정 말고 한바닥 개념으로 마무리를 해보면 자, 우리의 기본적 사인 함수는요. 결국엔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 움직인다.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야? 주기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돌아오게 된다. 그러니까 이게 동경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뭐 이 파이가 되는 순간 얘는 주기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반복돼 이렇게 이제 표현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같은 폭으로 이제 반복된다. 그러다 보니까 일과 마이너스 일이 치역이 되더라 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서 얘가 되게 주요하게 중요하게 쓰는 게 바로 주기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주기. 어? 네, 금방 얘기했죠. 한 바퀴 돌아오면 끝난다. 그러니까 주기는 이 파이야. 그러니까 이 주기성을 가지고 우리가 보통 뭐라고 얘기를 하면 되냐면 사인의 이 파이에 플러스 뭐 세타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것은 사인의 세타로 바로 결정이 된다. 이런 게 주기 공식으로 그래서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가 뭐가 필요하냐면 바로 점대칭이 필요하고 선대칭이 필요한데 이 대칭성 기반으로 한 설명이 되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결국엔 정의역, 치역에 관련돼서 이 함수의 그래프를 물어볼 때, 물어볼 때 항상 이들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주기성이, 그 다음에 대칭성에 관련된 얘기를 물어본단 말이죠. 자, 대칭성은 두 가지는 아닙니다. 바로 뭐가 있어요?
점대칭성이 있겠죠. 점대칭. 그런데 점대칭의 기반으로서 자, 다음처럼 흐름을 잡을 수 있는 게 첫 번째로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이건 누가 봐도 이제 원점 대칭이 된다라는 결과론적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무슨 대칭? 원점 대칭의 성질을 가지게 된다. 그러니까 이쪽에 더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게 뭐야? 점대칭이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 원점 대칭이 주는 선물 같은 게 있지? 바로 이 원점 대칭의 선물이 뭘까요? 바로 사인에 내가 뭐 세타든 마이너스 세타든 지금처럼 집어넣게 되면 이게 밖으로 쓰고 밖으로 튀어나와. 기를 쓰고 튀어나와. 그래서 사기, 사인은 기함수 이렇게 얘기하죠. 기를 쓰고 밖으로 튀어나오니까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원점 대칭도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원점 대칭도 발전이 되죠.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봐. 주기, 그럼 이 주기의 규칙을 기반으로 해보면요. 점대칭도 계속적으로 이 주기의 절반만큼 해서 반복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넌 뭐라고 얘기를 하면 되냐면 n파이 콤마 뭐에 대해서 영에 대한 점대칭이 반복된다라는 사실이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점대칭도 규칙을 통해서 확장된다라는 사실이겠죠. 그러니까 어떤 점을 잡아? 이 점을 잡아? 그럼 그 녀석에 대해서 점대칭의 위치에 점, 이렇게 이제 점이 항상 대칭성을 유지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설명하는 거야. 와 더불어서 뭐가 있을까요? 선대칭이 있습니다. 선대칭. 자, 근데 이 선대칭을 자세히 보면 결론적으로 뭐예요? 요겁니다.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아, 그러니까 얘는 어떤 꼴이면 되냐면 선대칭은요, x는 이렇게 이제 기반으로 가는 거죠. 자, 이분의 뭐라고 써주면 돼요? 이엔 마이너스 일, 뭐 이엔 플러스 일 뭐라고 써줘도 되겠지. 자, 이런 자리에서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분의 몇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오 파이, 그 다음에 n은 뭐 정수인데 정수는 안 쓰지 않을게요. 그 녀석에 대한 선대칭이 집중적으로 반복되고 있다라는 사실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y는 sin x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성질. 그렇다면 두 번째 이야기. 자, y는 코사인 x다라는 결과론적 이야기를 또 가볼게요. 자, 그럼 정의역이 역시 모든 실수고 치역이 너와 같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건 큰 무리가 되지 않죠. 그럼 똑같은 형태의 그래프를 그려내게 되면 이 녀석은 역시 마찬가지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거야. 근데 시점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을 보면요. 시점이 좀 다르죠. 어떤 방식으로 다르냐면 시점이 여기인 것처럼 보여. 근데 실제로 보면 결국엔 이 골짜기 봉우리를 똑같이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왜? 단위원상에서 똑같은 x좌표, y좌표를 가지고 얘기하기 때문에. 하지만 시점이 어떻게 돼? 이렇게 표현이 될 수밖에 없더라는 얘기죠. 이렇게 어디 이 파이까지 결정되고 계속 반복된다. 근데 이제 감춰진 위치를 보면 너희들이 좀 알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어, 주어진 이 사인이라는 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또는 세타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뭐가 돼요? 코사인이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수식화하면 이거죠. 잘 봐봐. 잘 봐. y는 sin x라는 녀석이 있어요. sin x. 무슨 x? sin x라는 녀석이 있을 거야. sin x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너만큼 평행이동을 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잘 생각해봐요. 이거 공식이 있단 말이지. 지난 시간에 이분의 파이 공식은 내가 하나에 지금 빼놓고 나중에 문제에서 얘기할 거야. 문제에 등장해요. 그러니까 문제를 다시 설명할 건데 이게 뭐랑 똑같다? 이게 코사인 x랑 똑같다라는 거야. 근데 이분의 파이 자체가 그 공식을 가지고 있어요. 이분의 파이는 그러니까 사인의 코사인으로 바꿔. 그리고 이때 이 x를 만약에 그냥 예각이라고 간주하자. 그러니까 예각인 건 아니죠. 이건 무조건 임의의 각이 들어갈 수 있는데 예각이라고 간주하면 얘를 이사분면의 각인 것처럼 본다면 이 부호가 유지가 되니까 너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사실 이분의 파이 공식을 하는 것은요, 이 함수의 그래프의 평행이동으로 설명이 일부 연결될 수밖에 없어. 이분의 파이를 옮기면 어쨌든 사인과 코사인이 서로 어떻게 돼? 교환이 될 수 있다는 아이디어를 되게 주는 거라고. 알겠어? 이 그래프의 특징이다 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죠. 어쨌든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그대도 역시 주기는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의 주기도 여전히 이 파이야. 그러니까 코사인도 기본적인 주기 공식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 파이 플러스 세타 기반으로 해서 네가 코사인 세타가 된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 너도 대칭을 가지고 있는데 여전히 너도 대칭성을 두 가지로 나눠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첫 번째는 점대칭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그 점대칭의 위치를 좀 관찰해 보면 아까처럼 원점 대칭의 의미는 가지고 있지 않죠. 이거 누가 봐도 y축 대칭이니까 원점 있다 보고요. 요 자리죠. 요 자리죠. 그럼 너는 뭐가 되는데? 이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 콤마 영이라는 점들을 이분의 파이 콤마 영, 이분의 삼 파이 콤마 영. 역시 주기의 절반 위치에서 점대칭이 반복되는 거예요. 맞죠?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다. 자, 이번에 또 선대칭이 있는데 오히려 이것은 선대칭에 되게 중요한 성질이 연결되는 거라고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선대칭은 두 가지가 있어요, 얘가. 그러니까 왜 선대칭 전부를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왜 두 가지로 분류하냐면 대표적인 선은 바로 이 y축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주어진 이 함수는요, 소위 말해서 y축에 대한, 그러니까 y축이라는 선에 대한 선대칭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이런 함수를 보통 뭐라고 하냐면 우함수라고 하죠. 우, y축 대칭이니까 우함수지요. 맞아요. y축 대칭 함수, 우함수라고 보통 표현해서 코사인은요, 다음과 같은 성질이 돼. 우함수의 특징, 마이너스 세타를, 이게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세타를 집어넣던 그냥 세타를 집어넣던 어쨌든 같아. 이런 걸 이제 음각 공식이라고 부른다고요. 이미 먹고 들어가 얘가. 맞아? 그러니까 음각 공식 되게 유용하게 쓰이겠네요. 그래서 우함수, y축 대칭, 지금처럼 마이너스 세타를 집어넣어도 같은 코사인 세타 같은 값에 간다. 이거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 다음에 그 선대칭을 일반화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선대칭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파이, 이 파이 이렇게 되니까 x는 n파이라는 녀석에 대한 선대칭이 지속적으로 반복돼. 역시 너도 주기의 절반만큼의 규칙이 반복돼라는 거예요. 가장 기초적인 것이긴 하죠. 근데 이제 요것만 안다고 문제가 풀리냐? 그게 아닌 게 사실 이렇게 얌전하게 식을 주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잘 봐봐요. 여기에 상수배를 하게 되면 이게 진폭이 변하죠. 물론 음수가 된다, 음수 그러면 이제 뒤집어지는 형태지만 전체 뭐 특징은 변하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의 절대값이 커지면 폭이 넓어지고 절대값이 작아지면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가 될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하나 더 얘기를 한다면 이 앞에 계수가 변하면 결국엔 주기를 역수 형태로서 확대 축소를 반복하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도 기억을 해내셔야 돼요. 그리고 평행이동 등등까지 섞게 되면 굉장히 복잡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잊지 말아야 될 키워드가 있다는 얘기야. 삼각함수의 존재 이유는 결국엔 주기성과 대칭성에 대한 표현이야. 그럼 문제가 나오면 주기가 어떻게 잡히냐?
대칭성이 어떻게 반복되느냐, 점대칭이 선대칭이, 그 다음 이제 필요하다면 최대 최소를 어떻게 결정할 것이냐, 그 부분 세 가지에 차례대로 집중하면 대부분의 문제는 흐름상 잡아낼 수 있다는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그럼 세 번째 이야기. 그럼 탄젠트 혼자 아 조금 독특하다고 그랬죠. 이 탄젠트가 상당히 독특하다. 왜냐하면 이 녀석은 벌써 정의역에서부터 튀어. 왜? 이 녀석은 정의역에서부터 튄다고. 얘는 x가 이분의 파이일 때도 정의가 안 되고 이분의 삼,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에서 이게 정의가 되지 않아요. 그런 다음에 얘는 독특하게 뭐가 생기느냐 하면 정의가 되지 않는 그 지점에서 점점 가까워지는 선을 구성하게 돼요. 그래서 x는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그럼 여기다 만약에 내가 뭐, 뭐야, 저기 영을 집어넣겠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일을 집어넣겠다. 이분의 삼 파이, 일을 집어넣겠다. 그럼 이분의 삼 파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엔 마이너스 일 파이에 이 녀석이 점점 뭐 가까워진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특징이 또 있죠. 치역이 얘를 가둬놓지 않는다. 그러니까 얘는 모든 실수를 대상으로 한다. 하늘 높이 땅끝 아래로 계속 퍼져나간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너의 그래프만 상당히 독특했다라는 걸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죠? 짠! 짠! 잡아내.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된다. 그럼 벌써 얘는 점대칭에 대한 구조적인 설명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짠, 짠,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어? 위로 가볼게요. 기본 주기가 있었죠. 이 탄젠트 함수의 주기는 너랑 좀 달랐어. 그래서 나의 주기는 파이였단다, 파이. 맞아? 파이였단다, 파이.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쭉 정리가 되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높아지면 한마디. 내가 어딜 끊어도 얘들의 간격은 항상 뭐 당연히 파이겠죠. 그죠? 이런 상태를 설명할 수 있는 거다. 그럼 여기가 영, 여기 파이 콤마 영, 여기는 x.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에서 함수값을 결정할 수 없어요. 자, 이런 상태를 좀 기억을 한다면 이 녀석은 뭐 점대칭에 대한 반복성만 기억하면 되겠죠. 점대칭. 그런데 점대칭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우선 타고 들어갈 수 있는 건 첫 번째 이야기. 아, 나도 원점 대칭 기함수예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원점 대칭인 무슨 함수? 기함수. 기를 쓰고 밖으로 튀어나와. 이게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가 기를 쓰고 밖으로 튀어나와요 라고 설명할 수 있죠. 당연하죠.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대수적으로 설명이 가능하고요. 하지만 점대칭을 반복한다면 지금처럼 n파이 콤마 영에 대한 점대칭이 규칙성으로 반복되는데 이 점대칭 자체는 얘는 이제 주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는 거예요. 쟤들은 점대칭이 주기의 절반이었던 거고 그 차이만 있었던 거죠. 이게 탄젠트 함수의 기본 그래프였더라라는 거예요. 역시 있지만 주기성, 대칭성. 근데 탄젠트는 이 점근선이라는 독특한 것을 가지고 질문이 등, 등장, 등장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 독특함을 좀 기억하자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일 번 기본형 그래프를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제 정말 중요한 킬링 포인트를 주고 있는 건 이 번에 관련된 얘기예요. 결국엔 잘 들어. 함수를 그대로 두지 않아요. 확대, 축소, 평행, 이동, 대칭, 이동 이 수많은 내용들을 한꺼번에 정리하는 소위 말하는 일반형이 필요할 것이야. 바로 그 녀석을 뭐라고 쓸 거냐? 자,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y는 말이지. 요즘에 옷들이 말이야. 내가 요즘에 옷을 뭐 선생님 옷을 좀 많이 사는 편입니다. 그래서 입어보고 사기도 하고 뭐 등등 하는데 약간 요즘 옷 이렇게 이 맨투맨 같은 경우도요. 작년까지 샀던 맨투맨은 이렇게, 근데 요즘에 사는 맨투맨은 되게 짧아. 옷이. 옷이 이렇게 만들다 만 것처럼 짧아요. 자꾸 얘가 기어 올라와요. 이렇게. 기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이렇게 뭐라 그러냐 그거. 그 레이어드해서 요즘 많이 입으셨길래 선생님 좀 따라서 그렇게 입고 한데 이게 자꾸 이 녀석이 기어 오른다고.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짧다. 요즘에 유행은 그렇다. 자, 그럼 다시 봐봐. 사인과 코사인의 그래프의 어떤 유행이나 트렌드는 뭐가 주고 있다? 이 녀석이 주고 있다. 주기성과 대칭성이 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가도록 할게요. 아무튼 맨투맨 지금 기어 오르는 느낌이 좀 있는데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A에 사인에 지금 가보자. B, X 플러스 C 플러스 D라고 주어지면 X축, Y축으로 기반으로 한 저런 형태의 그래프로 판단하기가 좀 쉽잖아요. 그래서 키워딩을 잘해야 돼요. 결국엔 얘가 뭐라고요? 너는 이게 진폭, 폭, 폭에 관련된 얘기야. 폭, 폭. 맞아? 그럼 최대 최소의 영향을 주겠죠. 자, 그럼 넌 Y 방향으로 평행 이동이니까 A와 D가 최대 최소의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결국엔 가장 큰 값일 거니까 자, 우선 A의 절대값 플러스 D라고 할게. 너는 평행 이동이 유지가 되지만 이것은 폭 자체를 그대로 양수로서 잡아줘야 되니까 네가 양일지 음일지 모른다면 절대값을 씌워주는 게 맞고요. 자, 최소값은 뭐라고 써주면 돼요? 자, 이것 때문에 좀 많이 틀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D에다가 부호 바꾸는 친구들이 있어, 습관적으로. 그게 아니라 뭐야? 너의 폭이 밑으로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 거죠. 됐지? 자, 그 다음에 또 색깔을 바꿔서 여기 표현되는 이 B라는 녀석은 결국엔 역수 형식의 확대 축소예요 라는 결론을 내려드리도록 할게요. 야, 그 얘기 무슨 말이냐? 너는 주기를 결정하는 유일한 문자라고 보는 게 좋아요. X 앞에 붙어있는. 그러면 역수 형태로 주기를 결정해 라는 얘기가 원 기본 주기를 기반으로 해서 자, 역시 B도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어요. 근데 주기의 도대체 정의가 무엇이었냐 이거야. 여기서 또 잠깐만 오른쪽으로 잠깐 갔다가 올게요. 자, 주기의 정의를 기억하지 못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서 한 번 더 정리할게. 이전에 했는데 자, 주기가 뭐라고 그랬어? F의 X 플러스 P가 에프엑스가 되는 으로 끝나는 주기를 결정하려면 이렇게 되게 하는 최소 무슨 수? 양수인 P 자체를 주기라고 부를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아? 그러니까 이게 양수가 돼야 돼. 그러다 보니까 여기 절대값 P 이렇게 써줘야 되겠죠. 어? 색깔을 바꿔볼까요? 절대값 P 이렇게 써주기로 약속을 하겠다. 자, 저건 정의와 약속이니까 오른쪽은 그냥 지워도 되겠죠. 뭐 여러분들은 지울 필요 없는데 선생님 좀 지우도록 할게요. 이렇게 설명한다. 그럼 주기와 무엇? 대칭성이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대칭성은요, 이 주기의 절반만큼 전대칭과 선대칭이 반복됐던 사인과 코사인을 기억하면 되죠. 그런데 자, 잠깐 왼쪽으로 갈게요. 결국엔 여기서 선생님도 이 그림을 원래는 쫙 그려야 되는데 하나만 그린 게 뭐냐면 일 주기, 하나의 주기를 기반으로 한 설명들이 반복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대 최소를 유지하고 주기를 반복하기 위해서 너희들은 무슨 생각을 해줘야 되냐? 안내선을 하나 그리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직사각형을 하나 그리는 거죠. 이렇게. 뭐? 직사각형을 지금처럼 하나 딱 그려. 자, 그러면 이렇게 등분이 되고요. 가운데가 등분이 되고요. 가운데가 등분이 되는 여덟 개로 등분되는 직사각형 형태를 만들자고요. 물론 X축, Y축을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를 뭐라고 잡아줘야 되냐면 시점의 위치인데, 자, 사인부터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인의 시점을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가 영이 되게 하는, 그럼 여기가 영이면 쑥 사라지잖아요. 이 자리가 영이 되게 되는 위치가 뭐냐면 마이너스 b분의 c, d겠죠. 마이너스 b분의 c, 마이너스 b분의 c, d. 그럼 거기를 시점으로 해서 사인은 요렇게 요렇게 뭐야? 이게 한 주기를 설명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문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풀리지 않지. 더 그려야 된다 그럼 같은 내용들을 복사하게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띡, 띡 설명하는 이 자리에 너의 길이가 뭘 나타낸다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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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지 그냥. 그래서 너의 길이가 뭐예요? 이게 절대값 b분의 이 파이라는 길이를 설명해. 그럼 당연히 뽕 잡아놓고 요만큼의 길이를 얘기를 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 이, 이 너의 길이만큼 뭐야? 당연히 이걸 사로 나누는 거니까 이, 이런 것도 그냥 기억을 하면 되죠. 분의 파이 이런 길이가 된다고요. 맞죠? 자, 그런 상태고요. 여기서 점대칭과 선대칭을 어떻게 얘기하면 돼? 이 녀석은 이 시점 기반으로 해서 너의 뭐 절반. 근데 이건 일반화해서 쓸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녀석에 대한 점대칭이 반복된다고요. 자, 선대칭은 어떻게 반복돼? 선대칭은 지금 이 자리, 그 다음에 주기의 절반만큼씩 해서 계속 선대칭이 반복된다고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너랑 너랑 길이는 항상 이것도 대칭이다 라는 표현들을 써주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런데 지금처럼 그린 것은요. 그렇다면 요걸 시점으로 했을 때 A 값이 양수가 되는 상황인 거지. 맞아? 이 그림은? 그럼 만약에 A 값이 음수가 되면 어떻게 그려지냐 이거야. A 값이 음수가 되면 시점 기반으로 해서 대칭이 되게 밑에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반복된다고. 자, 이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이제 코사인 얘기를 해보자. 자, 두 번째 이제 비교 바로 옆에다 쓸 거야. 그럼 만약에 y는 a 코사인에 이 자리가 bx 플러스 이런 식으로 주어지게 된다. 자, 그러면 코사인의 시점은요. 잘 봐. A가 양수라는 가정하에 시작을 한다면 시점이 여기서부터죠. 그리고 지금처럼 하나, 둘, 셋 이런 방식으로 똑같이 그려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근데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왼쪽으로 다시 갈게요. 사인과 코사인은요. 결국은 이분의 파이라는 게 뭐야? 주기의 사분의 파이, 사, 다시 주기의 사분의 일만큼을 가게 되면 서로 겹쳐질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럼 여기 봐요. 이게 결국엔 평행이동의 교점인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똑같은 그래프를 평행이동해서 그렸기 때문에 여기는요. 뭐 중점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그죠? 당연한 소리 하고 있네. 당연한 소리 하고 있네. 다 그렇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라고.
맞죠? 자, 그럼 A가 양수일 땐 저렇게 된다. 만약에 A가 음수다. 그럼 시점의 위치를 뒤집으라고요. 역시 대칭, 대칭 교점, 중점, 교점, 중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서 반복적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X축과 Y축은 필요하다면 나중에 결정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시점 기반으로 한 직사각형 안에서의 규칙을 반복적으로 확인하시면 된다. 이 안에서 주기성, 그 다음에 무슨 성? 점대칭성, 그리고 선대칭성의 반복의 규칙을, 이건 지금 일반화하는 게 우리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설명할 수 있으면 된다는 얘기야. 이런 직사각형 전략을 많이 짜고 갈 거예요. 그리고 또 참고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세 번째 이야기가 있는데, 삼각함수에도 비율이 있어요. 아, 이걸 그 넣을까 말까를 되게 고민했던 게, 이 삼각함수의 비율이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필수 요소는 아니야. 그래서 이제 하나의 어떤 팁이 될 수 있는 거긴 한데 이 문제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설명하기도 하고. 자, 그러면 봐. y는 내가 sin x라는 것도 있고 y는 cosine x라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기본적으로 봐. 평행이동을 통해 가지고 이게 평행이동이 되고 뭐 대칭 확대가 되더라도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어떤 규칙성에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봐. 여기다가 야, 또 그려. 어, 이렇게 이제 그려놔요. 지금처럼 그려놔. 이렇게 이제 그려놔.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까지 잡히죠? 네, 여기까지 갈 겁니다. 칠판을 다 쓰고 있어. 내가 딱딱 잡아놓고요. 사인이 됐던 코사인이 됐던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확인 어떤 법을, 법을 얘기를 해볼게요. 근데 이 경우는 그냥 직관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Y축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X축이라고 이렇게 이제 표현해 보고요. 가장 근본적으로 이 설명하기 가장 좋았던 건 선생님이 코사인이기 때문에 코사인 기반으로 설명을 하고 일반화 시킨다라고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있어요. 그 뭔데 그게? 모기는요? 이 자리가 이제 이 파이라는 어떤 주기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 맞아? 그런 상태. 근데 여기의 길이는 얼마예요? 여기의 길이는 여기가 파, 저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니까 너의 길이는 얼마? 파이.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자, 자, 노란색으로 가볼게요. 이 봉우리 봉우리 이렇게 설명하는 거. 이 자리를 내가 보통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봉봉 뭐 골골 이렇게 얘기해요. 봉봉. 야, 뭔 소린데. 봉봉이 뭐예요? 봉우리 봉우리라고. 봉우리와 봉우리의 첫 봉우리와 그 다음 봉우리의 차이가 뭐예요? 이게 주기란 말이지. 그러니까 너의 이 봉봉 사이의 거리가 한 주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 파이. 맞아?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 너의 중점이죠. 여기 여기 길이가 똑같으니까 당연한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끊어지면 여기의 길이가 얼마야? 파이. 아, 이거 누가 몰라요? 그죠? 몰라서 하는 얘기는 아니야. 네, 그렇다고 이렇게 된 거예요. 거기다 대고 이제 또 절반을 끊어, 이 자리를. 여기를 절반으로 딱 끊으면 여기의 위치를 얼마? 이분의 일로 잡을 수 있지요? 맞아? 그럼 이분의 일이 되게 되는 너의 위치가 얼마야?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 되게 되는 위치가 삼분의 파이가 돼요. 그럼 이 자리가 뭐가 돼? 이 자리는 삼분의 오 파이야. 왜? 대칭이니까 삼분의 파이만큼 깎아먹으면 돼요. 그랬을 때 너랑 너랑 두 점 사이가 이루고 있는 이 길이는 뭐가 되니? 뭐가 되기는 삼분의 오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를 빼면 되니까 삼분의 몇 파이? 삼분의 사 파이라는 길이를 갖게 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주황색 가볼까요? 그럼 이 자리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거 다 방정식의 풀이죠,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위치야. 너랑 너랑의 중점 위치예요. 자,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띵띵 그러죠. 너랑 너랑 점대칭이야. 그럼 요 길이가 삼분의 파이면 나도 삼분의 이 파이니까 제가 삼분의 이 파이라는 걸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자리가 삼분의 사 파이라는 것도 누구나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주황색이 이루고 있는 너의 길이는 얼마야? 삼분의 이 파이야. 자, 그럼 봐봐요. 자, 우선 여기 이거는 사실은 길이로서는 의미가 없긴 한데 전체를 자, 다시 사 등 뭐라고? 전체를 이 함수값을 다시 몇 등분? 사 등분한 상태에서의 비율이에요. 요거 그러니까 나머지 경우는 그냥 구해야 되는데 사 등분 너무 자주 나온다. 그럼 이런 거 외우고 있어야 된다고요. 지금처럼 네가 사 등분이 됐어. 만약에 사 등분이 돼서 만나는 저 교점을 생각했을 때 여기서부터 잠깐 표현해 보면 요 자리는 의미가 없다고 그래서 그냥 이 교점은 그러니까 이건 길이가 영이죠. 길이가. 근데 그냥 쓸게요. 두 번째 주황색이죠. 주황색은 뭐야? 사 등분의 이 세 번째 위치에서 만나는 너의 길이는 삼분의 이 파이라는 길이를 가지고 있다고. 알았다고. 그 다음에 또 위로 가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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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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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파이였잖아. 파이. 그 녀석은 그냥 파란색으로 쓰도록 할게요. 너는 그냥 파이야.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네. 그 다음 자리 이거 핑크 핑크 가봅시다. 핑크는 삼분의 몇 파이였어? 삼분의 사 파이인가요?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 노란색. 나는 이 파이야. 근데 이 비율이 항상 언제 이게 뭐 땡기든 줄이든지 간에 이게 항상 유지가 안 되고 사 등분이 되면. 그래서 결과론적인 너희들의 비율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영 대 이렇게 해서 어쨌든 파이, 파이, 그러니까 삼을 곱해요. 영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육. 요거 꿀팁이야. 작년만 해도 작년 삼 점짜리 기본 문제 나왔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 그냥 딱 삼십 초 코스인데, 그래서 이건 이제 인정하고 갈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들이 좀 들어요. 여기까지가 바로 삼각함수가 가지고 있는 기본 비율이다라고 해서 이 근간 안에 선생님이 대부분, 근데 진짜 중요한 게 이거라고요. 주기성과 대칭성을 일반화할 수 있느냐. 알았죠? 요 정도 상황들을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어, 우리 이제 필기를 아직 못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우리가 항상 하던 시간에 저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한번 쭉 이렇게 보여주는 걸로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 삼각함수 그래프의 한바닥 개념은 여기까지가 끝입니다. 수고 많았고요. 우리 이제 그 다음 단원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를 풀도록 할 거예요. 수고 많았습니다. 이상 정현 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